하이롱.
하이롱. 1번님.
네.
A컵이에요?
<laughs>
잘하시나요?
저요? 못해요.
게임은 자신감이라고 자신감만 있으면 돼요.
존나 잘해요.
<laughs> 어, 맞아. 그거지, 그거지.
어! 어!
왜요, 왜요?
카톡 소리 듣고 깜짝 놀랐네.
아, 평소에 카톡이 안 오셔가지고 놀랬구나.
아니, 그게 아니라. <laughs>
그럴 수 있죠. 아니, 카톡 와봤자 뭐, 별거 있어요?
아니, 그 선생님, 저 말 싫어.
막, 친구 없다고 뭐 너무 기죽지 말고, 혼자라고 해서 기죽을 필요 없어요.
저 말
아시겠죠?
<clears throat> 개빡치네.
빵야!
차 오고 있는 거 맞아요, 선생님?
네. 저 못 믿으시는 거예요?
아니.
사람을 좀 믿고 그래야죠. 아니야, 뭐 혼자 지내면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죠.
저희 선생님, 배그 팀킬도 가능하다고 하던데.
네. 저 먼저 갈게요.
선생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
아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나무까지 걸렸어. 이씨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
<laughs>
오씨. 아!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아! 천천히, 천천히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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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<laughs> 아!
왜?
아!
왜?
아! 뭐야?
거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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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. 너무 많이 맞았어, 너무 많이 맞았어.
와! 아! 아!
<laughs> 저 피 없거든요?
네? 이 새끼가 제 차 뺏겼어!
차 뺏겼어요, 차 뺏겼어, 차 뺏겼어, 차 뺏겼어요.
아!
아, 차를 뺏기면 어떡해요, 선생님.
나는 죽었잖아!
아, 선생님.
<laughs> 브라보 가세? 브라보, my life, 내 인생아.
오, 브라보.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.
뭐야, 몇 살이세요? 연세 어떻게 되세요? 고!
가사도 정확히 알고 있더군데. 아, 왜 선생님 벌써 내려요?
얼리 버드. 일찍 내린 새가 총을 더 빨리 먹는다. 오케이?
얼리버드.
<laughs>
거기서 얼리 버드라는 게 나올 줄 진짜 꿈에도 상상을 못했지.
<laughs> 왜 이럴 때 쓰는 거 아니에요? 오, 털려있어.
오씨.
<laughs> 무서워요.
어우씨.
<laughs> 바꾸. 뭐야?
선생님 심장 약하세요?
털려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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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려있어.
심장? 털려있어, 털려있어. <laughs> 생각을 해봅시다.
아니야, 아니야. 게임은 자신감이었지. 빠꾸 없지?
나 존나 잘해.
<laughs> 파라다이스가! 빠꾸 없어.
나 존나 잘해.
아!
아이 선생님!
아!
선생님! 저 자취하시는구나.
저 아빠랑 사는데요?
그렇군요. 전 혼자 살거든요.
어필하시는 거예요? 아! 선생님 살려주세요. 아! 1번 핀에 그 스커스 있거든요? 먹을 거예요?
먹어야죠.
그럼 저 먼저 갈게요.
아, <laughs> 선생님.
<laughs>
아, 선생님 잠깐만요.
네네.
그러니까 풀로 빨아주세요.
아!
아, 맞다. 이분 운전. 아!
<laughs> 우우우.
선생님 너무 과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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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속.
아이, 괜찮아요.
선생님 과속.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
털렸어. 선생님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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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와, 나이스!
둘 다 컷.
아, 나이스! 다 끝나.
선생님, 저 파밍하고 와도 돼요, 선생님?
나이스, 나이스! 안 돼요, 안 돼요. 지금 자기장 오기 때문에 안 돼요.
파밍 한 번만. 파밍 한 번만 할게요.
안 된다 했어요, 제가.
선생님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 진짜 파밍 할 게 없어요. 나 진짜 손잡이도 없고.
아, 안 돼요. 파밍하지 마세요.
아, 진짜. <laughs>
<laughs> 아, 파밍하면 안 돼요.
아, 진짜 선생님. 아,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
지금 자기장이 오는데 무슨 파밍이에요, 파밍 무슨.
아, 나 진짜 아, 진짜 너무하네. 아.
아, 뭐 하세요, 뭐 하세요. 거기서 뭐 하세요. 왜 맞아요. 으휴, 진짜 손 진짜 많이 가네. 아!
아.